뭐? 뭘, 뭘 삼만이라고?
두 개 칠만 이천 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오 킬로그램 따마, 칠 킬로그램 따마. 방어가 빵방어 괜찮거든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이월 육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시는 방법 우측 상단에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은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좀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그 설 명절 경매장 휴무일 안내를 드리면요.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삼 일간 아, 쉬는데 단 소매점은 정상 영업을 합니다. 네, 오늘 활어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 뭐 특별한 거는 없는데 이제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제 양식방어가 조금 많이 이, 들어왔다라는 그런 점이 좀 특이한 점이고요. 대부분 좀 평범한 수준이었습니다. 네, 먼저 찾은 곳 대원수산이고요. 이제 활전갱이, 이제 양식전갱이가 들어오죠. 여기는 이제 화요일하고 목요일하고 토요일 이렇게 주 삼 회 입고가 되고 있고요. 가격은 이제 고정 가격입니다. 이제 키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계속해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단새우는 얼마씩이에요?
오늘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저희만 아, 요 금태는 그거 짝으로 칠십.
칠만 원짜리 있고 육만 오천 원짜리.
짝으로 칠십.
스물여섯 마리 십이 킬로그램.
음.
이거 정리하는 건데 오만 오천 원씩.
아, 오만 오천 원씩. 네,
네, 다음은 돼지수산 활어 좀 보시죠.
광어는 얼마씩이에요? 팔천 원? 만 팔천 원?
뭐? 뭘, 뭘 삼만이라고?
아, 돌돔!
멜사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거는 팔만 오천 원, 팔만 원.
팔만 원. 그거는 얼마씩이에요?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범돔 사만 원, 삼만 원, 삼만 원부터 사만 원까지 범돔. 능성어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네, 다음은 이제 한길통상으로 왔고요. 이제 연어 가격을 보게 되면 이번 주는 이제 키로 이만 사천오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이제 필렛, 이제 연어 반마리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데 이 구입 방법은 그 한길통상 노도시 사이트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예약을 하셔가지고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성돔 중국산, 아, 요거 좀 많이 보이는데 사이즈들이 좀 괜찮은 거를 좀 볼 수 있었고요. 요즘 양식 우럭도, 어, 통통하니, 예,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보는 이제 뱅에돔이 있었고요. 근데 오늘 이제 전체적인 이런 가격들 있잖아요. 이건 아마 금요일 정도 되면은 조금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가격보다 조금 더 생각을 하시고 이제 예상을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대왕자바리 이제 오늘 조금 보였는데 이제 사이즈는 좀 괜찮은 사이즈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돔, 어, 요것도 이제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었고요. 제가 최근에 그 완도광어 먹었는데 삼 점 칠 킬로그램짜리를 먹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살도 좋고 기름도 좋습니다. 네, 방어는 이제 지난주보다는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근데 이 숭어 같은 경우는 썩 좋아 보이진 않죠. 전체적으로 어, 경매장 분위기가 그랬어요. 네, 다음은 이제 오복상회로 왔고요. 이제 오복상회 오시면 이제 당일 경락받은 물건들 가격하고 이렇게 파란색 판에다가 이렇게 붙여놔서 어, 이런 것들 볼 수가 좀 있습니다. 네, 방어가 여기도 많이 좀 저렴하죠. 그러니까 어제하고 오늘하고 어, 방어가 조금 들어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어제는 조금 많이 좋은, 품질이 좋은 방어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가격은 좀 비슷비슷했고요. 어, 여기도 이제 참돔이랑 광어랑 농어랑은 이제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이 계속해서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찰광어가 보였습니다. 요건 키로 이만 칠천 원. 아니, 근데 조금 이건 질겨요. <laughs> 저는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예, 여기가 숭어도 여기도 썩 좋아 보이진 않았고요. 네, 오늘 그 차트를 보게 되면은요, 이제 광어, 뭐 참돔, 도미 사실 기본적인 그 어종들이잖아요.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요새는 어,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계속 스테디하게 이 가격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어, 갑각류가 요새 좀 입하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특히 이제 킹크랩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거의 다 수입합니다. 그래서 아마 명절을 앞두고 있어서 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킹크랩 요새 물량을 보게 되면은 거의 뭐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 그런 상태고요. 대게도 마찬가지예요. 어, 대게도 이제 물량이 거의 예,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 선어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썩 많이 좋아 보이지 않아도 뭐 사만 원대, 아, 요렇게 이제 되고 있으니까요. 어, 많이 가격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와서 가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시월드 왔고요. 여기 이제 밴드에서 그 가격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당일 판매 목록하고 시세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 낮에 방문해서도 구입 가능합니다. 경매장하고 다른 이제 소매점 쪽이라서요. 이제 명절 때도 이제 여기는 이제 오픈은 하고요. 여기든 뭐 찜이든 퀵이든 미리 예약하셔갖고 가능하고, 그다음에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해요. 오늘 시세를 보게 되면 대게가 보통 한 칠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킹크랩 괜찮은 거는 십만 원 이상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비싸죠 요새. 네, 가격이 조금 내려와야지 될 것 같은데, 다음에 이제 믿음수산으로 왔습니다. 믿음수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밴드의 가격이 올라와요. 그래서 오늘 밴드 시세하고 이제 그런 거 좀 살펴볼 거고요. 지금 글쎄요, 명절이 조금 지나면은 이제 킹크랩은 잘 모르겠는데 대게는 좀 가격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아, 이제 그런 예상을 하는데, 뭐 그때 경매장은 뚜껑을 열어봐야지 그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구 또 예상하지 못하는 게 경매장인 것 같아요. 네, 오늘 가격인데 여기도 좀 킹크랩 괜찮은 거는 십일만 원 선, 음, 그리고 대게도 이제 칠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습니다. 동양물산은 영업시간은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자 시세를 좀 보게 되면 살짝 가격이 좀 올랐다라고 보고요. 명절이라고 해서 가격이 막 급하게 많이 올라가거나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선물 포장도 가능하니까 그런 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성전물산으로 왔고요. 이제 새벽에 경매장 오기 좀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낮에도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활어 점포라고 보시면 되고요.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하고 이제 일요일도 여긴 영업을 합니다. 카카오톡방 운영하는데 거기 시세가 공지가 되고요. 네, 카카오톡방 좀 싫어하시는 분들 계셔. 시끄러워서. 근데 밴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밴드에도 똑같은 시세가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오 킬로그램 사이즈는 만 팔천 원. 이런 거 육, 칠 킬로그램 사이즈는 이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만 팔천 원, 이만 원, 만 팔천 원, 이만 원. 어, 여기 오늘 숭어가, 요즘에 숭어가 막 엄청 좋은 건 안 들어와요. 오늘 키로에 구천 원. 예. 뭐 만 팔천 원, 이만 원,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예, 뭐 팔백 그램, 칠팔백 그램은 만 팔천, 만 칠천 원 오늘. 그리고 일 킬로그램 넘는 거는 이만 원 팔고 있습니다. 많이 나와갖고서는 살도 찌고 너무 좋아졌어요, 광어가. 오늘 키로 이만 오천 원. 살이 통통하고 좋아요. 제주광어인데 정말 좋거든요. 광어들이 요즘에 살도 찌고 가격도 이제 정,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키로 이만 오천 원. 살이 엄청 두꺼워. 농어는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오백 정도 나가고, 농어는 키로에 만 팔천 원. 참돔이 이건 일본산이에요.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오늘은 이만 삼천 원. 네, 오늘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요즘에 좀 저렴해요, 일본산이. 그리고 국산도 이만 삼천 원. 그리고 능성어는 사만 오천 원 A급. 예, 그냥 꾸준하게 사만 오천 원. 그리고 감성돔이가 요즘에 좀 많이 나오거든요. 예, 감성돔이. 이런 거는 키로 삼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오백에서 이 킬로그램까지 나와요.
감성돔이가 뭐 삼만 오천 원 키로에.
사이즈가 좋.
예. 오랜만에 자바리가 나와갖고 샀는데 이거 키로에 삼만 이천 원. 예, 자바리. 한국산.
네, 얼마 전에 제가 완도광어를 먹었는데 그건 리뷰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맛이 괜찮아서 이 제주광어 또 어떤지 요건 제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하니까 오만 사천 원이었어요. 근데 요새 그 온누리 상품권 요, 요거 이제 행사하고 있거든요. 근데 상품권 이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온누리로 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하지 않나 싶어요. 이제 국산에 하는 거니까 이제 국산 광어나 우럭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기억하셨다가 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이제 윤호로 왔고요. 여기도 성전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낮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활어 점포예요. 영업시간은 이제 평일하고 주말하고 이제 좀 다른 상이하니까 요거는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카카오톡방에서 매일 시세가 올라오니까 거기서 화, 어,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놨는데 품목, 중량, 단가 어, 요 정도 이렇게 순서로 되어 있어요. 네, 지하 일 층 이제 서울수산으로 왔고요. 이제 설 연휴 동안에 그 영업시간 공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세요. 이 서울수산의 그 장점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A급 활어들만 취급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낮에도 방문해서 구매가 가능한데 여기는 일요일은 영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로페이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고요. 근데 단점은 경매장보다 단가가 다소 좀 비싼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패류는 키로 단위로 어, 구매가 가능하니까 이런 장점이 있게 돼 있죠. 그다음에 이제 고등어나 이제 전갱이 이런 것들도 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또 돌문어 요거는 한 킬로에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양식 참숭어는 여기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이 층으로 와서 이제 와이티 유통으로 왔고요. 어, 여기는 이제 냉동 참치라던가 여러 가지 성게소, 성게알, 어, 요거를 구매할 수 있는데 각국의 그 나라별 그런 제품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이제 다양하게 이제 원하시는 제품들을 이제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냉동 참치 블럭들이 있어요. 요것도 이제 소분되어 있어서 이제 중량 같은 거 상태 보시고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식 재료들도 있으니까요. 요런 것들도 한꺼번에 다 아, 구매가 가능하고, 여기는 이제 소매점이다 보니까 제로페이 수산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합니다. 네, 같은 층에 있는 피쉬서핑으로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온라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현장 수령이든 일반 택배든 퀵이든 다 가능하고요. 어, 여기는 이제 카카오톡방에 이제 오전 열 시에 그날의 특가로 판매하는 것들이 좀 이렇게 공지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제 구매도 가능하고 여기 새로 올라온 것들, 예, 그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경매장 전 품목을 다루는데 이렇게 이제 활어의 필레, 예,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냉동 제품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산물 상품권, 수산대전 상품권 요거 사용 가능하고요. 이렇게 현장 수령하는 그런 냉장고도 있습니다. 다시 경매장으로 가서요, 이제 선어 보도록 하시죠.
이건 횟감으로 먹으라 소리는 못 하겠어요. 물 선도는 좋은데. 요거는 만 원 열 마리. 씨알도 괜찮아요. 요거는 삼천포 횟감병어 열 마리 이만 오천 원. 자, 삼천포 것도 요거는 여덟 마리 삼만 원. 자, 통영 거 자연산 금태인데 삼만 팔천 원까지 드려요. 새우 이거 이 킬로그램짜리 육만 원 드리고요. 자, 통영 거 생물 중꿀. 요거는 그냥 드셔도 되는데 요즘 뭐 바이러스 때문에. 자, 삼천포 횟감병어 요거는 열다섯 마리짜리인데 이만 원. 요거는 바라병어 만 오천 원. 자, 요거는 페루산 새우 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연산 농어 마리당 만 원씩인데 원물도 국산이고 만든 곳도 영광이에요. 자, 이만 원, 이, 열, 스무 마리 이만 원, 열네 마리 이만 오천 원, 열 마리 삼만 원짜리요. 이렇게 씨알이 틀려요. 자, 부세굴비, 보리굴비인데요. 그냥 요거는 원가 판매하고 있어요. 지금 육만 원 써놨죠? 그냥 오만 오천 원씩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인도 거예요. 민어굴비. 이것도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소비자들이 말씀을 해주셔서 알았어요. 이것도 열 마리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삼만 원짜리 열 마리. 자, 요거는 오만 원짜리 열 마리.
네, 다음에 이제 패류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류 가격은 특별하게 많이 오르진 않았으니까 몇 가지 품목은 좀 가격이 좀 올랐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전체적인 그 활어부터 해갖고 선어부터 해서 시세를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 금요일 날 혹시 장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그때 정도 되면 가격이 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절 바로 어, 휴일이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세보다는 조금 더 업하셔갖고 저 예산을 좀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패류 중에서 조금 비쌌던 거라고 하면 이제 참소라. 아, 이거는 여전히 계속해서 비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낙지 같은 경우도 가격이 좀 소폭 올라왔고, 요새 쭈꾸미하고 낙지가 정말 비쌉니다. 가격이 내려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외 품목은 대부분 다 비슷한, 음, 가격이 좀 보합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굴 같은 경우는 지난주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어, 키로 한 구천 원, 만 원 한 요 정도 선, 어, 시장에서 그랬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고, 전복이나 이런 거는 생각보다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다음은 갈치 전문점의 초이수산으로 왔습니다.
요게 제일 큰 거 이천백 그램짜리 사이즈 물건이에요. 이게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마리가 팔만 원 나오고요.
팔만 원,
요거는 지금 천칠백오십 그램짜리 물건이에요. 나오는 게. 요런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지금 요 사이즈 육만 원.
육만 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천이백오십 그램짜리 사이즈. 요런 건 한 마리가 지금 요 사이즈는 사만 오천 원. 지금 천 그램 되는 사이즈 물건인데 여기 한 마리가 지금 삼만 칠천 원.
요거는 이제 팔백 그램 되는 사이즈 물건이요. 두 개는. 이런 같은 경우가 지금 여섯 마리 한 짝은 십팔만 원. 그러니까 마리에 삼만 원꼴 나오는 거죠. 이런 거는 지금 이제 에이비급이요. 이제 나눈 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리에 이만 원꼴, 일곱 마리가 십사만 원. 오백 그램 다섯 마리 요거는 팔만 원. 네 마리 사만 원, 다섯 마리 요거는 오만 오천 원. 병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요거 같은 경우 이만 원 나오고요. 해병어 축구형 되는 거. 그 다음에 문어 같은 경우는 키로에 지금 사만 원. 그 다음에 오징어 같은 경우는 육종 오징어는 한 짝에 지금 구만 원. 냉동 오징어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지금 저거 십만 원. 냉동 깨끗 한 짝에 저거 십만 원 보면 돼요. 십만 원. 네. 어, 뒤에 빼놨잖아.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명절을 앞둔 시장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